자, 중단원 스텝 삼 이십일 번. 자, 좌표에 피큐가 있는데 P가 삼 콤마 사고 Q가 십이 콤마 오예요. 각 피오큐, 각 피오큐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이네. 각 피오큐의 이등분선과 피큐의 교점의 좌표, 피큐의 교점의 좌표를, 교점의 X좌표 얘를 구해라 라는 거죠. 자, 다 양수니까 선생님이 일사분면에서 얘가 삼 콤마 사, P가 삼 콤마 사고 Q가 십이 콤마 오. 음, 뭐 한 요 정도 있다고 할게요. Q가 십이 콤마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가 원점이니까 P, O, Q 이렇게 잡힐 거고, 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 각 피오큐의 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피큐를 연결해주고 각의 이등분선을 선생님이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 요놈의 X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요놈의 X좌표. 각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이 있다? 얘 대 얘가 얘 대 얘예요. 피큐의 길이는, 아니 오피의 길이는 얼마? 삼 대 사 대 오니까 얘 피타고라스 정리 오죠. 오. 삼 제곱 더하기 사 제곱이 이십오기 때문에 얘는 오 대 십이 대 십삼이잖아. 이거 피타고라스의 수예요 그냥. 그죠? 오 대 십이 대 십삼. 그래서 십삼 이렇게. 모르는 사람은 또 막 구할 거 아니야. 삼 제곱 사 제곱 막 오 대 십이 대 십삼이니까. 결국 오 대 십삼이야. 요게 오 대 십삼 똑같이. 그럼 나는 그냥 뭐 구하면 돼? 얘를 오 대 십삼, 방향 조심해야 돼. 피큐를, 그죠? 피큐를 오 대 십삼이야. 여기가 오, 여기 십삼이니까. 내분하는 점이고, 그럼 X좌표만 구하라 그랬으니까, X좌표만 구하라 그랬으니까 나는 X좌표만 구할게요. 내분점 공식 오 대 십삼, 오 더하기 십삼분의 크로스 오 곱하기 십이 더하기 크로스 십삼 곱하기 삼. 이거 끝이에요, 여기. 이거 답이야, 이거. 얘는 십팔 분의 육십 더하기 삼십구네. 그럼 얘는 십팔 분의 구십구고, 구로 나눌 거야, 구. 구로 나누면 이분의 십일.
음,
A 더하기 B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십삼이 답이죠, 그냥? 아, 쉽다. 각의 이등분선 문제였고요.
이십이 번. 세 꼭지점의 좌표 A, B, C를 다 줬네. A, B, C를 다 줬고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디가 되도록 점 D를 삼 번 에이비에 잡아. 점 A를 지나면서 디씨와 평행인 직선이 비씨 아니면 P, P의 좌표가 뭐냐? 호호. 자, 얘는 이렇게 잡아볼게요. A가 영 콤마 삼이고 C가 사 콤마 영이야. B가 마오 콤마 마오. 저 아래 B가 있어. 마오 콤마 마고 이렇게 있고 얘가 영 콤마 삼, 얘가 사 콤마 영 해가지고 뭐 에이비씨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다. 근데 문제에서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도록 점 D를 삼 번 에이비에 잡는데 D를 이렇게 잡을게요. 근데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지금 같은 거야. 그 다음에 디씨와 평행하게 디씨와 평행하게 여기서 이렇게 디씨와 평행하게 이렇게 잡는다. 그때 비씨의 연장선 샥 연장했을 때요. 딱 만나는 여기 P. 여기 평행하고 평행. 요거죠. 그때 P의 좌표가 뭐냐? 그럼 얘도 닮음. 얘도 닮음. 얘가 지금 평행하잖아. 그죠? 그러면 평행하면 뭐가 같은 거야? 각이 같은 거야, 각이. 그래서 이 각이랑 이 각이 같고, 뭐 요 각이랑 요 각이 같고, 이렇게. 그럼 얘는 끼인 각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뭐가 돼요? 닮음이 된다고, 닮음. 음흠. 그리고 문제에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그랬거든, 이렇게. 그럼 에이씨 길이가 얼마야? 똑같잖아. 삼 대 사 대 오거든. 이 오거든, 요 길이가. 그리고 오란 말이야, 오. 오. 이렇게, 오. 그리고 나는 뭘 알아? 에이비의 길이도 알아. 전체 길이도 알고, A, 비씨의 길이도 알잖아. 그죠? 그러면 닮은 비가 다 나온다고. 먼저 비씨의 길이를 구해보면, 비씨의 길이를 구해보면, 피타고라스 루트 X좌표의 차 구구팔십일, Y좌표의 차 구구팔십일, 루트 백육십이인가요? 그럼 얘는 구 루트 이가 되겠지. 구 루트 이. 구 루트 이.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도, 에이비 길이도 구해보면 루트 X좌표의 차 오, 이십오, Y좌표의 차 십이, 백사십사. 어이구, 그러면 얘는 백육십구야, 백육십구. 십삼이죠, 십삼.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십삼에서 오 빼면 여기는 팔이겠네?
맞나? 그럼 끝났잖아. 이게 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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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각형에서 우리는 닮은 비 팔 대 오는 팔 대 오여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얘를 그대로 구할 수 있잖아. 얘는 외분점. 어떻게? 십삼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지. 이게 십삼 대 오. 그럼 여기도 팔 대 오여야 되니까 이 점은 이 둘을 얘를 뭐 내가 지금 구하는 건 x, y라고 하면 얘를 십삼 대 오로 외분해야 되지. 똑같이. 따라서 나는 자 B점 마오 콤마 마구와 P점 x, y를 십삼 대 오, 십삼 대 오로 외분하겠다. 아니면 팔 대 오 내분점이 C다 해도 되잖아 그냥. 그죠? 내가 이거, 이거 갖고 하려면 이 비씨를 갖고 해야 되는데 비씨를 갖고 합시다. 비씨. 십삼 대 오 외분점이니까 P는 비씨를 십삼 대 오로 외분한다. 십삼 대 오. 얘도 똑같이 십삼 대 오였으니까 얘로 외분하는 점을 구해보면 돼. 십삼 대 오 외분이니까 십삼 마이너스 오분의 크로스 십삼 분의 사, 삼, 십이, 오십인가? 오, 이십오인데 마이너스 이십오면 빼면 플러스 이십오 되죠. 십삼 빼기 오분의 얘는 어차피 빵이고 마 사십오인데 빼기니까 플러스 사십오가 되죠. 이게 P점이 되는 거라고. 끝났네? 이게 얼마야? 팔분의 칠십칠? 팔분의 사십오? 약분이 안 돼? 팔분의 칠십칠, 팔분의 사십오. 오 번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도 이십일 번이랑 똑같은 문제. 각의 이동, 아, 이십일 번은 각의 이동분산의 성질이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이십이 번은 닮음, 닮음비를 이용해서 내분점, 외분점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